극적인 상황 전개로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이글스의 최근 경기가 리그 전체의 논란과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문제의 중심에는 팔 회 중요한 순간에 발생한 기아에 떠오르는 스타 김도영과 한화의 요나단 페라자 사이의 충돌이 있습니다. 이 충돌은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페라자가 삼 루로 질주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충격으로 김도영은 그라운드에 쓰러져 몇 분 동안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결국 김도영이 교체되면서 상황의 심각성이 드러났습니다. 사건 이후 기아의 손승락 수석 코치가 페라자와 격렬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목격되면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심판과 한화의 양승관 코치가 지켜보는 가운데 이루어진 이 대화가 티비 중계에 잠깐 포착되면서 이미 달아오른 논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십 회에 페라자가 삼진 아웃당한 후 기아 벤치를 향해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분명한 불만을 표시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충돌의 여파는 다음 날까지 이어져 김도영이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 라인업에서 빠졌습니다. 팀은 어지러움과 목 근육 경직 증상을 그의 결장 이유로 들었고, 이는 충돌로 인한 부상의 잠재적 심각성을 강조했습니다. 기아가 처음에는 이 문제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했지만 한화의 김경문 감독이 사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히면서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페라자가 김도영에게 사과하려 했을 때 기아 벤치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욕설이 페라자의 이후 행동의 원인일 수 있다고 시사하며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한화 감독의 이 폭로는 이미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에 새로운 복잡성을 더했고, 이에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침묵을 깨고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기로 결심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와의 다음 경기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범호 감독은 신중하게 이 미묘한 상황을 다뤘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의 대응이 늦었음을 인정하며 더 일찍 이 문제를 다루지 않은 것에 대해 어느 정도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한화 측의 공개 성명으로 인해 이 사건에 대한 기아의 입장을 명확히 밝혀야 할 필요성이 생겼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감독의 주요 관심사는 그의 선수인 김도영의 복지였습니다. 그는 핵심 문제가 경기 중 김도영이 입은 부상이며 이로 인해 그가 이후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감독은 의도와 상관없이 선수가 경기 중 다쳤다는 사실이 남아있으며 이것이 논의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아 감독은 또한 공식, 비공식 채널을 통해 김도영의 상태에 대한 문의가 없었던 것에 대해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리그의 동료 프로페셔널들로부터 자연스러운 반응이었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기아 벤치에서 나왔다는 욕설 의혹에 대해 이 감독은 단호히 부인했습니다. 그는 선수들과 프런트 직원들이 철저한 조사를 실시했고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감독은 만약 그런 사건이 야구장의 혼잡한 환경에서 발생했다면 여러 사람들이 들었을 것이고 아마도 즉각적인 소동을 일으켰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감독은 계속해서 욕설 주장의 개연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당시 심판이나 상대 선수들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는 그런 행동에 대한 예상되는 반응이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사건의 영상 자료를 보면 양팀 선수들이 필드를 떠날 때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는 모습이 보이며 이는 주장된 욕설 사용과 일치하지 않는 행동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프로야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선수 안전, 스포츠맨십, 그리고 팀 간 소통의 중요성을 재조명하게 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부상은 경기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고, 이를 계기로 선수 보호를 위한 규정 강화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을 둘러싼 양 팀의 입장 차이는 프로스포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해와 갈등의 복잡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경기 중 발생한 사건에 대한 서로 다른 해석과 기억은 향후 유사한 상황에서의 객관적인 판단 기준 마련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대응은 위기 상황에서의 리더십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신중하고 명확한 입장 표명은 팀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동시에 외부의 의혹에 대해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향후 다른 구단들이 유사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참고할 만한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프로스포츠에서 선수들의 안전과 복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부상 상태에 대한 관심 부족을 지적한 이범호 감독의 발언은 선수들을 향한 더 큰 배려와 관심의 필요성을 환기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은 프로스포츠에서의 미디어와 소통의 역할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합니다. 초기의 오해와 루머가 어떻게 확산되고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구단과 리그 차원에서 더욱 신중하고 전략적인 커뮤니케이션 방식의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사건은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을 위해 필요한 여러 과제들을 동시에 제시했습니다. 선수 안전, 팀 간 소통, 리더십, 미디어 대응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개선점을 찾아 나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 프로야구가 더욱 성숙하고 건강한 스포츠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사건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빠른 회복을 바랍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우리 프로야구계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선수 안전에 대한 인식 제고, 팀 간 소통 개선, 그리고 미디어 대응 전략 등 여러 측면에서 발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케이비오가 더 나은 리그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이범호 감독의 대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초기에 침묵을 지켰던 것은 아쉽지만 결국 명확하고 체계적인 입장을 밝힌 것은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특히 선수의 안전과 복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앞으로 다른 구단들도 이런 자세로 선수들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보면서 프로스포츠에서의 스포츠맨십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경쟁은 치열하더라도 상대 선수의 안전과 건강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페라자 선수의 행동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이를 계기로 모든 선수들이 서로를 더 배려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미디어의 역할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초기 보도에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확산되면서 상황이 더 복잡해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사실 확인을 철저히 하고 선정적인 보도를 자제하는 등 책임있는 언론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프로야구 규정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주자와 수비수 간의 접촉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었다면 이런 논란을 줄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케이비오가 이번 기회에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선수들의 안전을 더욱 강화하는 방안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팀 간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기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 양 팀이 즉각적으로 소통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했다면 이런 큰 논란으로 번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각 구단이 이런 상황에 대비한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을 마련하는 것이 어떨까요? 선수들의 멘탈 관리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김도영 선수나 페라자 선수 모두 이번 일로 큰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아요. 프로 선수들의 정신건강 관리에 대한 지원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각 구단이 선수들을 위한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강화하면 좋겠어요.